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추석 연휴 어떻게 잘 보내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떡 같은 것도 이제 같이 가족들이랑 먹으면서 아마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주말에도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고 그리고 이번 연휴에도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다음 주 장이 얼마 안 남았어요. 목요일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휴장이 이어지다가 연휴가 끝나고 지금 첫 개장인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살펴볼 종목이 NHN KCP. 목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됐냐, 코스피 코스닥이 그래도 반등이 크게 성공하면서 반도체 관련주가 조금 반등을 크게 해 주었습니다. 별의별 이슈가 다 있었죠. 저번 주에 뭐 미국의 셧다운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트럼프의 이상 행동, 특이사항 같은 것도 발생을 했었고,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위아래로 요동치는 혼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NHN KCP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영상 말씀드릴 때부터 일단 전고점을 넘는 패턴의 목표가를 잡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첫 번째 구간 20,900원 라인 터치 후에 지금 살짝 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 터진 거 보고 막 진입하신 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위에서. 그러다가 살짝 내려와서 이거 왜 떨어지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하도 많아서 제가 오늘 NHN KCP 아직까지도 이제 목요일 이제 위아래 무빙 이어지다가 이렇게 도지 캔들로 마감을 해 주었는데, 그래서 오늘 할 거 NHN KCP 차트 분석 어떻게 흘러갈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NHN KCP 현재 가격에서 진입을 할 경우에는 어디 가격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지 이것까지 같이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딱 2초면 되잖아요. 이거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NHN KCP 분석하기 전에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거 있죠. 뭐냐면은 이번에 제가 발간한 주식 특강 자료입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 20만원 상당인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즘 구독자 여러분들, 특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주식 매매 어떻게 하시고 계신지 제가 살펴봤더니 그냥 급등하는 종목 올라타가지고 여기서 하락한 다음에 크게 손실 보시고 시작. 그리고 친구분들 그리고 지인분들이 이거 무조건 간다 사라 해서 샀더니 조금 오르는 척 하다가 여기서 크게 하락 맞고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하시면은 2025년은 어떻게 된다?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없다라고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타점을 잘 잡기 위한 근거를 찾기 위한 이제 방법으로는 기술적 분석을 무조건 어느 정도 아셔야 이제 매매하시는데 활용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특강 자료에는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조지표에 대한 설명, 그리고 차트 패턴, 그리고 캔들에 대한 원리, 그리고 타점 잡는 법까지 총 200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자세한 내용으로 제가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아직까지 주식 특강 자료 못 받아가 보신 분들 빨리 신청하셔서 이번에 잘 공부를 해보시면서 2025년 주식 매매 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미 많이 받아가 보신 다음에 주식 매매 하시는데 굉장히 활용을 잘 하시고 계시니까 얼른 신청하셔서 이번에 2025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특강 자료 이 <clears throat> 20만원 상당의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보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빨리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주식 특강 자료는 계속해서 무료로 제가 나눠드리는 게 아니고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제가 말씀드렸죠. USB가 다 소진되면은 이걸 무료로 나눠드릴 수 없으니까 빨리 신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NHN KCP는 상승 이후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한 번에 좀 많이 눌린 케이스입니다. 요즘 장세가 이제 로봇주랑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반도체 섹터가 갑자기 자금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굉장히 좀 상승이 잘해줬고, 아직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 드라마틱한 상승 이후에 별다른 움직임 그리고 소식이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 단기적인 움직임에 흔들리면 안 된다. 왜냐? 상용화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지금 추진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트적인 눌림이 있어도 쫄지 마시고 대응을 하셔라. 단 제가 목표가까지 일단 잡아놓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목표가 일단 제가 여기 전고점 돌파하는 라인에 도달을 했고, 지금 라인에서 무빙이 좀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좀 아쉬운 무빙이에요. 왜냐하면 흐름을 더 타서 이 전고점에서 캔들이 더 이격을 넓히는 상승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이 오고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고점에서의 이격이 보면은 살짝 높아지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 divergence가 크게 컨펌이 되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의 힘이 조금 떨어지면서 섹터도 로봇주 그리고 반도체주 그리고 개별주가 이제 자금이 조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이때 상승 제외하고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금 하락 채널 돌파 때부터 변곡이 시작됐고 이 21선 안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와주었죠. 자, 그러면 눌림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자, 눌리고 나서 지금 목요일날 거의 이제 매수 매도가 동일하게 이제 무승부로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눌림이 더 나올 것을 이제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이격에서 얼마 정도냐? 일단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21선 간격이에요. 21선 간격은 현재 16,290원, 16,290원 라인 걸쳐져 있으니까 좀 지켜보시다가 이 라인 올 시에는 한 번쯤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지금 이 라인에서 이 장대양봉이 일단 저점이 깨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직 완벽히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수렴 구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횡보하다가 여기서 삼각 수렴 만들고 상승 이렇게 나올 가능성 1번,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한 번 더 오면서 이렇게 빠지는 그림 나오면서 21선 테스트 구간에서 반등을 계속해서 위아래 무빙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반등 시도, 이게 2번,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 지금 상단 라인에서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가격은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봉 한번 보실까요? 주봉 보시면은 저번 주 마감이 조금 아쉽죠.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양봉 3개가 출현하면서 이 하락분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출현하면서 상승 힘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는데 여기서 매도세가 조금 나오는 바람에 밀렸죠. 그런데 주봉상 봤을 때 아직 이 골든크로스 직전에서 상승분이 크게 나오고 양눌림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제가 말씀드렸죠. 2025년 하반기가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그래서 일단 제가 단기적으로 접근한 목표가는 도달을 했지만 아직 추세가 끊기기에는 되게 시기상조인 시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장대양봉을 출현해 줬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NHN KCP 생명선은 15,550원, 15,550원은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여기서 돌파 못하고 하락, 돌파 못하고 하락, 돌파 못하고 하락, 그리고 여기서도 깨지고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주봉상 돌파 후 매우 큰 상승이 나왔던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 안으로 다시 캔들이 재진입될 경우에는 NHN KCP 조금 크게 상승이 제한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라인은 꼭 지켜보시면서 다음 주장 같이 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아마 이 라인이나 이제 조금 더 아래 구간으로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죠. 아니면 완전히 위 구간. 그래서 이번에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로 올라오고 그리고 거래량까지 동반이 된 경우에는 이럴 때 대비 안 하시면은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조정 찾아올 때 크게 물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 보내주시면은 빠르게 제가 정보방 입장시켜 들어가지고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아직까지 신규 타점 없으신 분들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제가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꼭 이번에 입장하셔서 다음 주 장 개장하는 거 미리 같이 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상 봤을 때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예전에 고점을 1로 해놓고 저점을 0으로 했을 때 이 목표가를 일단 1차가 전고점 돌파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 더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24,000원, 그리고 완벽한 호재 여기서 터져준다 라고 하면은 다 내년 2026년 최종 목표가는 저는 31,100원 라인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익절을 잘 하시려고 하면은 어떻게 된다? 실시간 무빙 체크 하시면서 같이 대응을 하셔야 되니까 이 점 잊지 마시고 정보방에서 같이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 일단 장 개장까지 얼마 이제 안 남았습니다. 이게 연휴가 다 끝나가고 다음 주 한 주가 시작될 텐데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빠르게 다음 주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